할렐루야. 4월 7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우리 새벽 예배 자리 함께 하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121편 우리 전반부 1절부터 4절만 우리 함께 낭송합니다. 시편 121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들고 천지를 지으신 주님 앞에 하루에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친히 보호하시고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절묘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힘있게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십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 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10절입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탄생과 그가 바로의 공주의 이제 아들로 입양에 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그린 에피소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작이 그렇게 되죠. 레위 자손 중에 한 남자가 다른 이제 출애굽기 6장을 보면은 아므람이라고 하는 모세의 아버지죠. 또 한 레위의 한 여인 요게벳이라고 하는 모세의 어머니를 만나서 결혼을 하여서 아이를 낳았는데 남자아이입니다. 바로 왕이 남자는 살려두지 말고 하수에 버려라 그런 명령을 내렸지만은 아기를 보고 너무 그 부모의 마음에 아이가 준수하게 생겼기 때문에 아이를 몰래 숨겨서 아이를 하수에 버리지 아니하고 키웁니다. 이제 3개월이 되었는데 석 달이 되니까 아기가 건강하고 막 우렁차게 울음소리도 크고 하니까 도무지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된 것을 알고 이대로 지나가다가는 아이도 죽고 우리도 죽겠다. 그런 위기감 속에 최선을 다해서 아기를 이제 키우다가 결국은 갈대 상자에 역청을 바르고 물이 들어오지 않게 그렇게 잘 한 다음에 아이를 거기에 놓고서 나일강에 갈대 사이에 놓고 이 갈대 상자를 떠내 보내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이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이 아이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여 주십시오. 아마 그런 마음으로 아이를 떠 보냈을 겁니다. 그리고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어떻게 되는가 보고서 갈대 상자를 따라가는데 그때 마침 바로의 공주가 낮에 목욕하러 나일강에 나왔다가 이 갈대 상자를 보고 시녀들에게 이 상자를 가지고 와라. 이 갈대 상자를 막 열었더니 그때 마침 아이가 웁니다. 그것을 보고 측은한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모성애가 이제 솟아난 것이죠. 그래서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서 꺼냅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이 물에서 건져낼 때에서 모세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 광경을 멀찌감치 보고 있던 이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쫓아가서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소개해 드릴까요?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내가 소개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바로의 공주가 별 의심 없이 그렇게 하라. 그래서 결국은 모세의 친어머니였던 요게벳을 소개하게 되고, 요게벳이 자기 아들을 오히려 키우면서도 키우는 삭수로 또 바로 공주에게서 좋은 대우를 받고 아이가 커서 이제는 그 바로의 딸의 아들로서 이제 보내는 그와 같은 이야기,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참 하나님의 이 섭리와 그분의 그 시간, 타이밍, 아주 절묘한 타이밍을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항상 감탄하면서 읽습니다. 하필이면 어떻게 딱 그 시간에 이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시녀들을 데리고 나일강에 나왔을까? 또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갈대아 상자를 시녀들을 시켜서 가지고 오게 한 다음에 열었을 때 그때 아이가 막 울었어요. 그 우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절묘하게 아이가 울게 하고 그 우는 모습을 보면서 바로 공주의 마음에 모성애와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솟아나게 했다는 것이. 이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이 결국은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한 후에 광야 생활 40년을 인도하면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친히 인도하는 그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손길은 너무 정확하다. 그런데 이 모세에게만 하나님의 섭리가 정확한 것이 아니고 사실 여러분과 저의 삶에도 하나님의 손길은 정확하고 절묘하게 항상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의 반응은 모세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절묘하게 정확하게 역사하셨지만 내 문제에는 하나님께서 더딘 것 같고 하나님의 시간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타이밍이 나의 지금 오늘의 이 내 삶의 상황 가운데서는 너무 느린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 하나님의 그 응답이 더딘 것을 우리가 불평해야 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섭리의 그 시간과 타이밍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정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하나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이 바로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 섭리, 역사를 가능케 하는 이 뒤에 배경 가운데 이 부모들의 신앙적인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데, 같은 이 말씀의 배경을 가진 히브리서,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11장 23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모세 부모의 믿음을 표현하면서 그들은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자, 그러면 누구 이야기가 바로 우리에게 생각납니까? 어제 우리들이 나누었던 바로 히브리 3파, 십브라와 보아라고 하는 이 두 여인의 그 신앙, 왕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왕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왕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바로 그 여인들의 신앙이 바로 오버랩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구원의 역사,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절묘하신 타이밍과 섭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선명하게 경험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들이 100% 인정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믿음으로 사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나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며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그리고 그것을 다 했을 때 나머지 부분 하나님, 이제 이 이상의 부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이 부모들이 모세를 갈대아 상자에 넣고서 나일강에 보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아마 그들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생명을 친히 보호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헌신하고 우리가 충성할 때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과 섭리로 역사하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귀한 메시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하루를 오늘도 살아갈 때에 저와 이 새벽에 함께 귀한 신앙의 자리에 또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신실하신 기도용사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고 헌신하며 나머지 부분은 섭리하신, 정확하게 절묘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는 그러한 승리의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절묘하신 타이밍, 그분의 섭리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읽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우리의 삶에 힘있게 체험하기 위하여 모세의 부모님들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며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를 100% 인정하고 또 신뢰하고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긴 귀한 사명 감당하시는 승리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